자, 오십사 번. 음. 자, 어, 뭐 중에 하나는 가장 이상한 것 중 하나는 지금까지 발견된 하면 돼요. 여지껏 발견된, 그치? 가장 이상한 것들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어, 선사시대 일 년의 선사시대 handprint다. 어, 그게 어디에 찍혀 있냐 하면 어, 동굴에 찍혀 있대요. 동굴 벽에, 프랑스의 동굴 벽에 있는 선사시대의 handprint가 가장 희한한 것 중에 하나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handprint가 있네요. 손도장이라고 할게요. 일 번 손도장. Handprint라고 쓸까? 그치? 그 손은요, either A or B를 쓰고 있습니다. 이거거나 이거다. Either. 그쵸? 이거다. 이렇게 쓰면 되죠. Daub. 자, daub. 이 단어 모른다고 절대 쫄지 마세요. 왜? 이 단어와 같은 말이나 반대말이 뒤에 나올 거야. 됐죠? 원래 daub 하면은 쳐 바르다라는 뜻이에요. 뭔가 이렇게 막 바르는 거. 이걸 daub라고 하는데, 어, 몰라도 돼. 자, 이 손들이라는 것이, 어, 페인트와 같은 빨간색, yellow, 빨, 빨간색이나 노란색 물질과 함께 이렇게 됐대요. 뭐 하기 전에, before, imprint 찍히기 전에 동굴벽에 이렇게 이제 눌려지기 전이겠죠. 어, 그때 손에다가 이렇게 뭔가를 칠한 것 같아요. 그러면 얘는 전에 칠한 거다. 그쵸? 색칠이. 그러니까 눌려지기 전에 미리 칠하는 거겠죠. 그래서 daub는 페인트와 같은 단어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요. 다음에 또는 프린트가 painted 되어집니다. 어, 뭐 한 이후에 손이 누른, 눌려진 이후에 그 벽에 이렇게 눌려진 다음에 페인트가 칠해졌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어, 여기는 이제 after가 있고요. After가 된 다음에 뭐 프린트가 되어진 거다. 이렇게 그러니까 눌려지고 난 다음에 칠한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자, it still remains to be seen. 아, 이거 형광펜 칠하세요. 문법에도 잘 나옵니다. 문법에도 잘 나와요. It still remains to be seen. 가주어고요.
얘가 진주어야. 아예 외워야 됩니다. It still remains to부정사 이렇게 해서 뒤에 거의 여부는 두고 볼 일이다. 뭐뭐는 두고 볼 일이다. 그러니까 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두고 볼 일이다. 문법 문제에서 풀게 될 겁니다. 정말 중요한 문법이에요. 어. 그러니까 맞냐 틀리냐 물어보는 문법으로 잘 나옵니다. 두고 볼 일이다. 그러니까 whether까지, whether까지 형광펜을 칠하고 무엇의 여부는 이렇게 무엇의 여부는 두고 볼 일이다. 아예 외우세요. 자, 그럼 봅시다. 이것의 여부는 들어볼 일이다. 그쵸? 그것의 여부는 두고 볼 일이야. 너가 어떻게 될지는, 그쵸? 너가 이렇게 공부해서, 그치? 열심히 공부해서 어떻게 될지는 두고 볼 일이야. 그럼 그 다음에 뭐 나와야 돼? 한국말로 해봐. 야, 그건 두고 볼 일이지. 근데 but 나와야죠. 이거 나오면, 그러니까 동사 강조나 of course나 이게 나오면 뒤에 뭐 나와야 돼? 무조건 but을 기대하면서 읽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보는 순간 but이 나오면서 우리는 요까지만 읽으면 되는 거야. 그쵸? 그리고 문제 풀면 되는 겁니다. 음. 뭐의 여부는 잘 모르겠다고 얘기하는 거야. 두고 볼 일이다니까 잘 모르겠다는 거잖아. 그쵸? 두고 봐야 아는 거니까. 인지 아닌지. Radiocarbon dating이 뭐 탄소 연대 측정법, 이것은 slate 계획된 건데, 자, be slate to부정사 뭐뭐 할 예정이다 for 명사, 그쵸? To 다음에 동명사 쓰면 안 되는 건 문법 문제. 그쵸? 예, 그러니까 뭐뭐로 예정되다, 뭐뭐 할 예정이다인데 다음 달 일월에 예정된 탄소 연대 측정법, 여기 대학에서 있는 조사원들에 의해서 다음 달, 다음 일월에 예정되어져 있는 탄소 연대 측정법, 뭐 파리 소보의 대학의 연구진들에 의해서 계획된 탄소 연대 측정법이 딱 정확하게 pinpoint 할 겁니다. 이 두 가지 방법 사이의 차이점을, 그쵸? 이 방법들 사이, 예전, before냐 after냐, 여기에 대한 차이점을 정확하게 알아낼지, 알아낼지 여부는 잘 모르겠습니다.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게 있는데, 그치? 어.
이게 있는데 잘 모르겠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쵸? 하지만 그럼 이렇게 올라가야죠. 이거는 잘 모르겠지만 이렇게 해서 올라갑시다. 뭐 삼 번이라고 할게. 이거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 나오는 it still remains to be seen. 그치? whether까지. However 사 번 이렇게 가면 되죠. 그러나 가장 신기한 게 있다면 가장 신기한 게 있다면 그 handprint에서 가장 신기한 건 뭐냐? 오늘의 이야기죠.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거의 모든 손들이 한 개 또는 그 이상 없다는 것이다. Missing. 손가락이 finger missing. 그쵸? 어. 음, 손가락이 없다. 손가락이 한 개에서 두 개가 없다. 이게 가장 이상한 거다. 자, 요까지만 읽어야 돼요. 요까지만. 자, 바로 문제에 도전합니다. Archaeologist, 고고학자들은 발견했다. Missing finger를 in carved ceiling에서 천장에 숨겨져 있는 잃어버린 손가락을 발견했대요. 이건 몰라요. 우리가 안 읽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A번은 재미는 있죠. 읽었을 때. 근데 우리가 아직 안 읽은 부분일 수도 있으니까 체크하고. 그치? 모르는 게 하나 더 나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 한 개 더 우리가 모르는 게 나오면 안 읽은 나머지를 읽으러 가는 거야. 음. 자, B번. 어, 가장 이상한 것. Handprint에서 가장 이상한 것은 red yellow color다. 가장 신기한 건 손가락이 없는 거죠. 얘는 확실히 틀렸죠. 자, C번. 그 cave 벽은요, 아마도 painted 되었을 거예요. 자, 추측이죠. 그쵸? 과거의 불확실한 추측이잖아. 뭐 한 이후에 손이 그들 위에, them이 가리키는 것은 walls겠죠. 그 벽에 놓여진 이후에, 손을 딱 찍은 이후에 그 다음에 칠해졌을 것이다. 틀린 말은 아니잖아. 어디에 있는 말이야? 여기 있는 말이잖아요. 그쵸? 어, 그러니까 일단 틀린 말은 아니에요. <coughs> 그럼 C번 써야죠. 어. 물론 before도 있지만 틀린 말은 아니다. 그러니까 handprint는 자, D번 보세요. Cave wall에서의 handprint, 여기 어, 프랑스에서 있는 가장 오래된 이런 말은 없었어요. 자, 그래서 C번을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어려운 거죠. 그렇죠? 이런 것들, 치사하게 이런 것들 물어보는 거.
그치? 요런, 요 정도 수준이 수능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그냥 그림만 맞추게 하는 거. 중요한 건 뭐야? 우리는 보통 주제문이니까 가장 이상한 건 손가락이 없는 것이다. 요게 이제 어, 메인이 돼야겠죠. 자, 아무튼 그 다음 지문을 마지막으로 또 봅니다. 음. even이 있네요. Even. 그러면 심지어 오 번. Even이라는 건 뭐냐면 앞에 나온 말을 극단적으로 끌고 나올 때 쓰는 겁니다. Even은. 음. 더 심한 말을 해야 돼. 어린아이들의 손가락조차도 손가락이 없다. 그쵸? 자, 과학자들은 not able be 어린아이도 없다. 아이도 손가락 없어. 다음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거죠. Not but. 마지막 문장. 그쵸? 음. 자, 과학자들은 몰라요. 그쵸? 왜 프린트들이 거기에 있는지를, 그 손 프린트 찍어 놓은 게 거기에 있는지도 모르지만, 그러나 훨씬 더 신기한 건 뭐야? 왜 손가락이 없냐죠. 손가락 없냐? 여기는 무조건 손가락이죠. 손가락이 없어. 손가락 없어. 손가락 없어. 그쵸? 음, 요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뭐 우리가 어, 조금 어, 어. 자, 요것도 마찬가지. 어디까지 읽을 건가라고 했을 때 요까지 딱 정하고 어, 읽을 수 있어야 되고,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It still remains to be seen whether, 무엇의 여부는, whether 이하의 여부는 두고 볼 일이다. 됐죠? 전문장에서는, 전문장에서 뭐가 나왔어? That said가 나왔죠. 그치? 요런 것들은 반드시 알아둬야 돼. 뉘앙스 문제이기 때문에 글을 읽을 때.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